치토스 플레이밍 핫으로 치킨을 만들어 볼게요. 일단 재료는 치토스 플레이밍 핫이랑 밀가루, 계란, 그리고 기름, 닭가슴살 이렇게만 있으면 됩니다. 일단 치토스 플레이밍 핫을 믹서기에다가 저렇게 갈아주면 돼요. 입자가 조금 살아있게끔 갈아주면 돼요. 저는 한 봉지에서 한 봉지 반 정도 갈아준 것 같네요. 그거를 그냥 갈아가지고 이제 그릇에다가 담으면 돼요.
오우야. 오우야.
저렇게 방금 통 과자로 있던 거는 다시 믹서기에 다시 넣어서 다시 갈아줘야 돼요. 그냥 계속 갈아요. 계속.
이게 레알 밥도둑일 거거든.
네, 밥도둑이거든요, 저거. 저기에 저거 안 넣으시면 안 돼요. 저거 무조건 남았을 때 넣어주세요. 이제 밀가루 준비해가지고 밀가루도 옆에 담아주고요. 자, 이제 우리의 친구 계란도 두 개 딱 까줍니다. 음, 노른자가 다 벌릴 때까지 이렇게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기름을 아낌없이 담아줘야 돼요. 아낌없이.
집중을 하라고.
네, 뭔 집중을 해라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예, 요리 설명 계속하겠습니다. <laughs> 닭고기는 자기가 먹고 싶은 크기대로 그냥 막 자르면 돼요. 썰어가지고 이제 밀가루에 담아주시면 돼요. 이제 계란물을 이제 이렇게 마지막에 바르고 치토스 플레이밍 핫 가루를 바르면 튀김옷은 완성됐습니다.
원래 요리는 장비빨이.
아, 제발 아는 척하지 마라.
해보자.
비주얼은 약간 진짜 신호등 치킨. 기름 빨개지네. <laughs> 야, 근데 약간 색깔이 그렇게 막 나쁘진 않다. 좀 맛있어 보이기도 하고. 일단 이거는 튀기는 게 문제라 가지고.